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루원시티 대장 아파트인 에스케이 리더스뷰 현장 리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요 사진에서 보는 게 요 앞, 요게 이제 오피스텔이고요. 요게 상가고 나머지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상 복합이고요. 용적률이 사백에, 오백에 가까운 그런 준주거 지역이 되겠습니다. 루원시티는 도시개발 사업이고요. 공공청사가 이전 예정돼 있고, 그리고 중심 상업시설과 각종 아파트들이 들어오는 그런 지역이 되겠는데, 예전에 여기가 가정 오거리였습니다. 상습 정체 지역 중에 하나였죠. 지금은 자족도시로 변해가고 있는 그런 청라 바로 옆에 있는 그런 루원시티 대장 아파트 에스케이 리더스뷰 아파트 되겠습니다. 에스케이 리더스뷰 아파트는 여기 있고요. 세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세대수가 어느 정도냐면 뭐 이천 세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 리더스뷰는 이천삼백칠십팔 세대입니다. 물론 이제 이게 용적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고층입니다. 사십 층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열한 개 동이 있고 용적률이 사백삼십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여기가 대장이기 때문에 여기 사시는 분들은 이제 에스케이뷰로 다 입주를 원하시죠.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매물을 좀 보시면 거래 현황은 이게 이제 그 아직 그 양도세 때문에 많진 않습니다. 근데 한 칠억 후반에서 팔억 초반 정도 합니다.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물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편입니다. 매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를 보면 어, 요게 이제 팔사에 대 팔억 정도, 뭐 칠억 후반에서 팔억 정도 어, 합니다. 학구도 보겠습니다. 학구도는 요게 이제 에스케이 리더스 뷰인데 길 하나 건너서 여기 가연초등학교를 가게 됩니다. 중학교는 가연중 남녀공학이고요. 신현여자중, 여중, 그리고 신현중학교 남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시, 고등학교는 여기 신현고등학교가 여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저가, 저 같이 이제 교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아는데 처음 보는 사람 이게 여고인지 남고인지 모르죠. 왜냐하면 여자라는 이름을 요새 개교하는 데는 뺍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여고고요. 남자고등학교는 근처에 놓고 좀 가면 가정고등학교가 남녀공학이고, 이쪽으로 더 내려오면 가림고, 음, 가정고 모두 남녀공학 학교들입니다. 그리고 이 뒤로 가서도, 아, 이쪽 뒤로 가면 이제 여기에 뭐 서인천고나 대인고등학교 아니면 이 청라의 뭐 청라고등학교, 초원고, 해원고등학교를 어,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답은 항상 현장에 있다. 자전거로 현장을 누비는 스틱 인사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게 이제 에스케이 아파트인데, 이 루원시티에서는 여기가 중심이죠. 근데 주상복합 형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상가가 꽤 높은 상가가 이렇게 입주해 있습니다. 어, 특이합니다. 그렇죠? 예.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적률이 상당히 높아 보이죠. 예. 어, 이 안에까지 상가가 형성되어 있네요. 예. 에스케이 리더스뷰입니다. 여기는 루원시티. 특이하네요. 예. 올해 입주했죠, 여기가. 헬스센터도 저렇게 있고, 커뮤니티 센터 관리사무소 있고, 야, 이 설계를 정말 에스케이에서 발상의 전환인 것 같습니다. 아파트를 중심으로 가운데 이렇게 상가가 형성돼 있네요. 에듀센터 따로 있고, 그러니까 어차피 이 상가들은 주민을 상대로 한 것이겠네요. 예. 놀이터도 아주 창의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루원시티 에스케이 리디어스 뷰가 되겠습니다. 일부 상가는 이제 임대가 안 된대요. 참, 여기는 바깥에 나갈 필요가 없겠습니다. 내부에 이렇게 상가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조금 특이한 아파트입니다. 지하 사 층까지 있네요. 또 주차장이. 예. 어, 실개천이 흐르게 이렇게 설계를 했고, 티하우스 공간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도 조경을 참 잘 해놨습니다. 저 뒤쪽으로도 상가가 형성되어 있네요. 어, 조경이 아주 남다릅니다, 정말. 네. 여기는 루원시티 에스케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리더스뷰라고 하죠. 네, 전면에다 상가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부모들이 굉장히 좋겠습니다. 예. 뭐 이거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길 건널 걱정. 아기 키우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 학원이면 전부 다 있는 것 같은데, 예. 길 건너에 이제 가연초등학교가 있는 거죠. 예. 웬만한 병원들이 다 있고, 예. 루원시티 SK리더스뷰 현장 리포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